이 그래프는 shows 보여주고 있다. 퍼센테이지는 모두 다 비율로 번역하세요. 온라인은 인터넷이라고 번역하시기 바랍니다. 인터넷 time은 사용시간입니다. 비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spent는 과거분사의 PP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소비된 시간 이렇게 돼요. 뭐 which is는 그냥 설명만 적어 놓은 거고요. 다양한 기기가 되겠죠. 전체 그룹입니다. 전체 합친 그룹은 같은 비율을 소비했다, 사용했다. 어디에다가? PC랑 스마트폰에. 반면 뭐 우리가 도표는 안 보이지만 PC랑 스마트폰의 퍼센테이지가 똑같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. 반면에 12%라고 해놨는데 여기에다가 12% 뒤에 이제 문법으로 혹시 낸다면 얘가 was냐 were이냐를 낼 수 있어요. 뭐냐면 12% of the overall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. 위에 거 그대로 적을 거예요. overall group을 적으실 거예요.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. 그럼 단수라는 거 지금 알려주려고요. 12%가 됐죠? 어이구. 그만할게요. 거기까지입니다. 반면에 태블릿에는 12%밖에 사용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. 스마트폰하고 PC 비율이 높다. 이렇게 된 거고요. 그 다음에 일단 동사부터 찾아 놓을게요. spent가 동사예요. 그런 식으로 따지면, 이런 식으로 따지면, 이런 식으로 따지면 spent, spent, spent인데 얘만 was spent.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? 그렇죠? 형태가 다른 거 요거 하나. 그래서 시험 문제로 내면 그 다음에 between하고 and 한번 잡아볼게요. between하고 and를 잡았죠? 요 and예요. and. 앞에 and가 아니라 뒤에 and. 이제 여성들에 대한 이야기예요. 여성들인데 어떤 여성들이냐면 ages는 나이인데 25세에서 49세, 18세에서 24세. 이 나이의 여성들은 같은 비율을 보냈다. 무엇에? 예, 스마트폰에. 이제 former라고 하는 단어랑 여기 있는 철자 잘 보세요. T가 두 개예요. T가 두 개. T가 두 개. 후자라는 뜻이에요. 전자, 후자. 두 가지 부류가 있을 때 전자, 후자예요. 자, 선생님이 A, B 할 테니까 누가 전자예요? 앞에 있는 거니까 누구예요? 25세에서 49세. 그래서 29세에서 49세 이렇게 된 거예요. 이해되셨죠? 전자 여성들은 3% 정도 덜 썼대요. 더 적은 3% 정도 더 적은 시간을 썼대요. 그냥 내용만 봅니다. 그다음에 요거는 가로 한번 예쁘게 한번 쳐볼게요. 요렇게 해서 요렇게까지 예쁘게 한번 쳐볼게요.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인 것까지 확인하셨죠? where 쓰시면 안 돼요.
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가 수일치 시키는 거. 요거 were로 낼 수 있어요. Were. 그런 식으로 따지면 요거 was 조심하시고 여기 was 조심하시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근데 우리 책에 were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요. 아, 다 was 하면 되겠다. 여기도 was예요. 그렇죠? 다 was 하자. 그냥 다 was. be동사 혹시 문법으로 나오면 다 was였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된 거죠? 스마트폰에 얘가 가장 적은이란 뜻이에요. 이건 뜻만 알아놓으시면 돼요. 가장 적은 시간을 소비한 그룹은 50대였다라는 거예요. 50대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안 썼다. 그리고 50 and older니까 50세와 그 이상의 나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다음 spent가 동사이고 그다음 which는 주격관계대명사인데 바로 앞에 있는 거죠. 50세 그룹이요. 그 그룹은 50세 그룹. 요 그룹이더라는 거죠. 소비했다 가장 높은 비율을 PC에다가 이렇게 되죠. 우리 spent를 지금까지 여기까지 지금 spent만 볼게요. 봐봐요. Spent만 봐요. Spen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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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ent. 그렇죠? 그런 식으로 따지면 was spent인 건 얘 하나밖에 없다. 나머지는 다 spent로 답을 고르시면 돼요. Spending도 하나도 없었어요. 이렇게 쉽게 가자고요. 이번 시험에서 그냥 쉽게 쉽게 가자. 그 다음 both인데 또 and 잡아놓으세요. Both 잡고 and 잡아놓으시고 잡았죠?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우리 spent가 동사니까 이렇게 둘 다, 둘 다 이렇게 주어 이렇게 되는 거죠. 50세 A, 50세와 그 이상의 그룹과 그리고 남자. 몇 세? 25세에서 25세, 49세 나이에 사이에 이 남자. 남자들은 less than을 미만이라고 번역해야 돼요. 제가 이상하게 해서 이하라고 했나? 내가 뭐라고 했나 모르겠어요. 어떻게 냈나? 어쨌건 미만이라고 번역하셔야 돼요. Less than을 미만. 미만이다, 미만. 미만. 몇 퍼센트? PC에 사용된 시간의 얼마? 절반 미만을 사용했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가로를 묶으시면 후자입니다. 후자. 후자니까 누구예요? A, B 중에서 요거죠. 요거. 후자. 25세에서 40, 아, 왜 40세라고 줘? 49세인데. 맞죠? 20세에서 몇 세? 49세를 해야 되겠죠. A, B 중에서 이렇게 되니까. 태블릿에서 사용한 시간은 얼마 미만이었다? 미만으로 번역하라 했어요. 2% 미만이었다. 2% 미만이었다. 시간보다. 얘는 비교급, 얘는 시간. 소비된. 전체 그룹에서 사용된 시간 이렇게 됐다. 출제될 확률이 있다. 요거 출제될 확률이 있다.